안녕하십니까. 어, 매체를 이용한 정부의 언론 조작은 모든 걸 다 잃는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연합뉴스가 문재인 정권의 월북몰이에 적극 가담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공정언론국민연대 공언련은 이십일 일 성명을 내고 문재인 정권의 국가안보실과 연합뉴스가 월북몰이에 유착됐다는 의혹이 있다고 폭로했습니다. 공정언론국민연대에 따르면 연합뉴스는 이천이십 년 구월 정보당국 월북 시도 확실, 북측 통신 대화 감청 확보라는 제목의 단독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공언련은 매일경제와 한국경제, 부산일보 등 주요 언론사와 인터넷 커뮤니티 등에서 이 기사를 곧바로 인용했고 즉각 서해 피살 공무원 이대근 씨를 비난하는 댓글이 해당 사이트를 도배질했다며 이 보도 이후 약 두 시간 만에 서훈 국가안보실장이 북한 통일전선부 명의의 통지문을 대독하는 장면이 여러 방송사에서 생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북측의 통지문이 공개되자 민주당 등 당시 여권 인사들은 환영 일색의 논평을 내놓았고 정치권의 기류도 급변했다는 것입니다. 공언련은 연합뉴스와 정부의 놀랍도록 발빠른 타이밍이 우연의 일치라고 믿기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 공언련은 연합뉴스가 확보한 군의 특수정보 에스아이는 자진월북을 뒷받침할 만한 수준에 훨씬 미달했는데에도 월북 확실의 근거로 둔갑했다는 점에서 국가안보실이 의심된다. 그 기사가 작성될 때 연합뉴스 보도기자가 국가안보실이 있는 청와대에 출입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공정언론국민연대는 국민 혈세가 들어가는 연합뉴스의 월북몰이 가담 의혹 전모를 반드시 밝혀야 한다고 주장하며 다음과 같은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탈북어민 강제 북송 사건 외에도 또 다른 충격적인 사건이 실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역시 이 년 전 발생한 문재인 정권의 또 다른 반인륜적 행태와 공영언론의 유착 정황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삼 일 해양수산부 소속 공무원 이대근 씨가 바다에서 표류하다 북한 수역을 넘어갔고 북한이 모든 절차를 무시하고 이 씨에게 무차별 총격을 가해 살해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 년이 지났음에도 국민 모두 당시 참혹한 실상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으며 사건 직후 문 정권은 이 씨의 월북을 기정사실화했고 연합뉴스는 선전기구로 동원된 정황이 곳곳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당시 비무장 민간인을 총살했을 뿐만 아니라 시신을 소각한 북한군의 만행에 국민적 분노가 확산되자 문재인 정부의 국가안보실이 직접 나서서 가짜 정보를 연합뉴스에 흘려 대북 분노 언론을 잠재우려 조작했다는 것입니다. 연합뉴스는 참사 후 사흘째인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낮 열두 시 정보당국 월북 시도 확실, 북측 통신 대화 감청 확보라는 제목의 단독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월북 시도가 확실하며 이를 뒷받침할 만한 북한 통신 신호를 확보했다는 게 이 기사의 요지였습니다. 해양경찰의 수사가 끝나지도 않은 상황에서 아무 근거도 없이 정체불명의 취재원을 인용한 이 보도는 이 씨의 자진 월북 여론을 키우는 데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매일경제와 한국경제, 부산일보 등 주요 언론사와 인터넷 커뮤니티 등에서 이 기사를 곧바로 인용했고 즉각 이 씨를 비난하는 댓글들이 해당 사이트를 도배질했습니다. 이 보도 이후 약 두 시간 만에 서훈 국가안보실장이 북한 통일전선부 명의의 통지문을 대독하는 장면이 여러 방송사에서 생중계됐습니다. 연합뉴스와 정부의 놀랍도록 발빠른 타이밍이 우연의 일치라고 믿기 어렵습니다. 당시 북한의 통지문을 보면 김정은은 불미스러운 일이 북한 수역에서 생겨 미안하게 생각한다는 뜻을 전하라고 했다는 부분을 빼면 사과의 의미를 거의 발견할 수 없는데에도 민주당 등 당시 여권 인사들은 환영 일색의 논평을 내놓았습니다. 통지문 공개 이후 정치권의 기류도 급변했습니다. 피격 공무원이 스스로 월북한 것으로 여론이 돌아선 데다가 김정은이 사과까지 해온 마당에 이 문제를 지속적으로 제기하기 어려웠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연합뉴스 외에도 엠비씨와 케이비에스, 와이티엔 등 공영 언론들 역시 김정은의 사과 표현에 방점을 찍어 국민적 분노를 잠재우는데 모두 뛰어들다시피 했던 겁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연합뉴스는 정규 프로그램을 갑자기 끊고 박지원 국정원장의 정치색 짙은 발언을 생중계했습니다. 박지원은 북한의 사과 표시는 매우 이례적이고 진솔했다면서 시신 소각은 현장 군인들의 자체 판단으로 이루어졌다는 식으로 김정은을 감싸는 내용이었습니다. 뉴스리뷰는 북한이 잘못을 인정함으로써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가 발전할 것처럼 보도하는 프로그램을 내보냈습니다. 남북이 신뢰와 존중관계 의지를 드러냈다고 단언하는가 하면은 정상 간 친서 교환으로 돈독한 관계가 확인됐다는 호평을 실었습니다. 북측을 향해 계속 문을 두드린 성과가 나타난다는 풀이도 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건 외교도 아니고 정치도 아니며 삼류 소설도 아니지 않습니까? 오로지 김정은 감싸기와 보호하기를 위한 문재인 패거리들의 대국민 사기쇼에 불과한 것이었던 겁니다. 통지문에서 김정은의 진정한 사과 의미를 느낄 수 없다는 유엔과 야당의 목소리는 아예 뭉개버리거나 경시했던 겁니다. 차가운 바다에서 표류하다가 기진맥진한 민간인에게 북한군이 총기로 난사한 야만성은 철저히 외면한 발언들 뿐이었습니다. 남북 양측 수뇌부와 공용 언론 어디에서도 북한군의 무차별 총격에 의해 잔인하게 사살된 우리 국민의 인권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런 게 어떻게 국민을 대표하는 정부이며 공용 언론이라고 버젓이 말할 수 있는지 개탄스러운 일입니다. 월북 확실 기사에 이어 김정은의 발언을 과장한 보도 등을 고려하면 월북몰이는 국가안보실과 연합뉴스가 톱니바퀴처럼 맞물리면서 작동한 것으로 보입니다. 연합뉴스가 확보한 군의 특수정보 에스아이는 자진 월북을 뒷받침할 만한 수준에 훨씬 미달했는데에도 월북 확실의 근거로 둔갑했다는 점에서 국가안보실이 의심됩니다. 국가안보실 기획설이 사실이라면 전 노무현 대통령의 논두렁 시계보다도 훨씬 심각한 국기문란 행위라는 점에서 정부는 반드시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를 처벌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이와 같은 행태, 매체를 이용한 정부의 언론 조작으로 국민이 정부도 못 믿고 언론도 못 믿는다면 그보다 더 비참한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
연합뉴스가 월북몰이에 가담했든 월북몰이에 연합뉴스를 써먹었든 싹도 없애고 뿌리채 뽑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